TBS 9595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MB입니다.
예, 저는 GH입니다.
재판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왜 안 나가요?
안 나가고 싶으니까.
마음대로구나.
에라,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마음대로 해보라 그래요.
뭐 기왕 이래 된 거? 에라 모르겠다. 깡패야? <laughs>
막 가면 돼, 나도.
너무 막 간다.
몸도 안 좋고 안 나간다고 전해줘요.
몸 되게 좋아 보이세요.
그래요?
건강 튼튼 뭐.
여기 밥이 나랑 잘 맞나?
아, 멀쩡해 보이시는데 뭘 안 좋다 그러죠?
심기.
아, 심기는 뭐 안 좋겠지만은
나는 계속 안 나갈 거니까.
공판기일을 더 미룰 수 없대요.
알아요.
그래서 저 국선 변호사들만 참석해야지 그렇게 해서 재판했어.
그러든가 말든가.
불리하지 그래 하면은 정당한 사유 없이 안 나오는데 재판은 계속 진행이 되니까.
에휴, 어차피
어차피?
나가도 불리해.
아, 그 얘기, 아.
이래도 불리, 저래도 불리.
분리, 분리, 막분리, 아주, 아주 분리, 몹시 분리, 매우 분리.
매우 불리, very much 불리.
꽤 분리.
꽤 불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안 나가는구나.
그 나가서 뭐해. 원래 왜 때려.
아유, 떼쟁이.
참, 감사합니다.
순진무구하셔. 천진난만하셔.
그치요?
갈수록 어려지시나봐, 마음이.
제가 원래 동심이 가득합니다.
그 어릴 때, 그 화나면 어떻게 했어요?
아빠한테 가서 일렀지. <laughs>
떼쓰는 거 만드는 줄 알았더니, 개그 돈으로서, 아유, 웃겨.
고마워요. 나도 가끔 내 자신이 웃겨.
나라를 이 꼴 만들어 놓고 말이야. 어쩜 그렇게 재판을 안 나올 수가 있어.
그게 나예요.
본연의 모습.
그렇습니다.
나가도 분리, 안 나가도 분리. 이래도 죄, 저래도 죄. 그래서 뭐 뭐가 나오든 간에, 아, 이 재판은 공정하지 않다.
그렇지.
어?
나는 부당한 정치 보복을 받고 있는 거다.
근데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것밖에 없기도 해요.
이거 알지. 이게 전문용어로 이제 배째라 전법이다.
잘 배워두세요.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써먹을 때 있을 거예요.
써먹은 지 언젠데 뭐 옛날 얘기하고 앉았어.
아, 선배님이셨지.
엄마? 또 무슨 그게 뭐야 또?
아이고, 제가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아이고, 참.
아, 근데 내 번데기야?
나라를 번데기로 만드셨잖아.
아따, 그러는 분은 뭘로 만드셨는데?
난 콩가루.
아, 진짜 콩가루 많이 날렸지.
많이 날렸지요.
그래서 우리 둘이 합쳤어. 9년. 나라를 아주 그냥 맛있게 만든 거잖아.
죽사발을 만들었지요.
그렇지, 죽사발 곤죽.
맛있었어.
맛깔났지.
나라를 아주 곤죽을 만들어가지고.
곤죽을 만들었다. 곤죽을 완벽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가기 때문에 적폐청산 쉽지는 않을 것이다.
아유, 좋다.
좋지?
응? 예.
여기서 끊어야 돼, 여기서.
우리한테 희망적인 얘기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끊고 이제 들어가고 안에서 얘기합시다.
예. 네, 문 열어요. 네.
들어갑시다. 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어서 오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우리 일야당 식구들은 그래서 뭐 나를 지워버리려고 안 달랐죠?
그렇지.
배신자들, 에이구.
그 얘기하면 뭐하나. 정치라는 건 원래 배신의 요소가 깔리가 있는 거야.
집단으로 뒤통수를 때리네. 응?
이 정도면 뒤통수 아니지 않아? 앞통수 아니야?
날 지운다고 뭐 9년 동안 나라를 골고루 말아먹은 죄가 어디 가나? 응?
그 제가 어딜 가길 바라는 게 꿈이지. 좀 사라져봤으면 좋겠다 하는 거지.
아이고, 꿈도 야무지네.
장화홍 대표가 그랬던데, 친박 청산해야 된다.
뭐라고요?
암덩어리다.
암또
암덩어리 도려내야 된다. 응? 구체제의 잘못을 안고 가는 비빔밥식 통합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구체제의 잘못이면 전가요?
응. 아유, 소통 좀 하신다. 이거 알아들으시네?
<laughs> 지금은 딴 생각 안 해서 그래.
구체제의 잘못들, 암덩어리들이랑은 계속 같이 못 간다. 같이 가면 다 죽는다. 그래들이 함께 가는 비빔밥식 통합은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 말씀을 대표께서 하셨구나.
또박또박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되게 좋은 말씀이네요.
그래요?
그렇지요. 9년 동안 나라 망친 집권 세력들 모두 새겨들어야 할 말 아닙니까? 예, 적폐들은 암덩어리, 즉 농단 부역질 세력은 도려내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 저기, 선생님,
그냥 가차없이. 나라가 이 정상화가 돼가고 있는 지금 국민들께서는 적폐들에게 쉽게 관용을 베풀지도 마시고 과거를 묻어버린 채 모두 함께 통합하자는 싸구려 뻘소리를 누군가 하거들랑 그 앞에다 대고 정식으로 메롱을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얘기, 예.
메롱.
그렇습니다. 적폐 무리의 뻘소리 따위가 우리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 구체제의 잘못들과는 절대로 함께 밥을 비벼먹는 이 비빔밥식 통합을 하지 마시고 겸상도 하지 마시고 멀리 멀리 내쫓으시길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보세요. 아이고, 연설을 하셔. 그 승질이 안 하시겠지만.
놔요, 이거 놔요, 이거 그냥.
그거 왜 이래. 아유, 그렇게까지 하려고 그래.
아니, 장화 홍 대표가 하신 말이라며요.
그건 이제 친박청산 얘기지.
적폐 청산도 마찬가지라니까. 응? 국민들은 적폐들을 도려낸대잖아요.
아, 너무 그러신다.
아휴, 내가 아주
마음을 좀 달랬어요. 지금 순간 착각했어.
아유 몰라.
난 단 사람인 줄 알았어.
나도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나도 헷갈리고 이거 놔요.
아니, 내용이 이상한 게 나왔어.
나 진짜 에라 모르겠다 정말. 아이고, 어차피 그냥 막해 나도 그냥. 응?
그렇긴 한데.
아휴, 근데 오늘 점심은 그냥 비빔밥으로 먹으면 안 됩니까?
나오는 대로 먹어야지.
이것저것 이렇게 집어먹기도 힘들고 그냥.
나는 짐이다.
전국에, 네? 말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들 하셨는지, 네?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해설을 맡아주실 이엉애 씨. 네?
안녕하세요. 산소 가는 여자 이엉애입니다.
엉애 씨는 울 때 어떻게 우나요? 혹시 엉애 엉애 우나요? 죄송합니다.
진행이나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것저것 흩어져 있는 말들 중에, 네? 까보고 싶은 말들을, 응? 아니, 왜요?
아니요.
혹시 뭐 잊어버려 벌떼들 지지하시나요?
아니요.
그거 들으셨나? 뭐가 없겠어 웃으시나?
아까 그거 엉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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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애.
아,
<laughs>
늦게 터지시는 스타일. 아, 딱히 뭐 이렇게 터질 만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됐습니다. 이제 다시 들어갈게요. 네.
아, 들어가면 됩니까?
네.
아, 야, 이 캐릭터 또, 예, 하나 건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오늘의 까불 말 바로 열어볼까요?
빠밤.
누구 말인가요?
일부 보수 매체 언론들과 적폐의 친구들이 입을 모아 얘기했네요.
김 전 국방장관의 석방 결정을 한 판사에게 비난을 자제하라.
판사에 대한 비난이 도를 넘었다.
아, 이건 뭔가요?
뭔가요?
도가 어디까지 정해져 있길래 그 도를 넘었나요?
무슨 돈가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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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도, <laughs> 도. 국민은 그게 임금님이어도 비난할 수 있죠.
있지요.
임금님 할아비라도.
있습니다. 할미도 되지요.
국민이 비난하지 못할 어떤 성역이라도 정해져 있나요?
없습니다.
근데 왜 비난이 많으면 왜 비난이 많은지 생각해 볼 수는 없었을까요?
그러니까요. 내 말이.
머리가 딸리나?
그러게. 비상식적인 비난도 아니고 말이지요. 국민들의 승질을 할 때는 승질 좀 내겠다는데 왜 이러는지 민심을 들어볼 생각은 안 하고, 어? 이래라 저래라 훈계질, 네?
보수 언론들도 서로 짰나 봐. 사설을 일찍 똑같이 써.
그랬더라고요. 석방 판사에 대한 공격은 반법치 폭거다.
그리고 판사 신상 털기 이대로 좋은가.
이번 참에 무리한 적폐수사 되돌아봐야 되지 않느냐?
짰나 봐.
짰나요? 이럴 거면은 보수 매체끼리도 통합을 해요. 끼리끼리 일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에?
그러게 뭘 그렇게 나눠서 써. 똑같은 얘기.
잉크 아깝게.
군대 동원해서 민간인 여론 공격하고 댓글 부대로 여론 조작한 이 공산당 같은 업적의 전직 국방장관님이 풀러나섰다는데,
심지어 몇몇 부분은 시인도 했어요. 직접 내가 그렇게 했다고?
그래서 어이없어서 국민들이 걷다 대고 비난 좀 했기로서니
국민들이 닥쳐주기를 바라나요? 어?
아주 건방진 것들.
국민들을 가르치려는 버릇은 개나 소나 참 여전합니다. 에?
그냥 이제 입 아프니까 까죠. 떠들라 그래요. 까주면 되죠 뭐.
그렇습니다. 까야지요. 씨알이도 안 맥히는 말은 까주는 게 상처. 네?
깔게요.
까시죠.
헙!
오, 예. 오, 포물선이 뭐, 오이구.
아,
야, 깠습니다. 멀리 날아갔어요. 한 방 좋았어요. 어?
아주 그냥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
아, 주먹 아니죠. 한 손가락.
아, 그러네요.
아, 한 손가락이지요.
한 손가락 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
그런데 다 좋은데 말이지요. 오늘 뭐 별로 한 얘기도 없는 것 같은데 원고 장수 세정이 채워지고 있어요.
벌써요?
오, 시간이 없습니다. 채워진과 동시에 그냥 뚝 끊어버릴 것 같으니까 빨리 다음 거, 다음 까볼 말 바로 열어봅니다. 빠밤!
누구 말인가요?
일야당 심의원 말인데요. 현 정부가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네? 법치를 파괴하고 있으므로 현 임금님을 내란죄로 고발해야 한다. 어?
어디 아픈가요?
이거 뭔가요?
아,
어? 이거는 뭐 수준이 너무 떨어져서 계속 읽기도 창피한 말입니다. 에?
어차피 다 그 소리가 그 소리. 그냥 부들부들 거리는 거예요.
너무 부들부들 대니까 여기저기서 막 아주 부들부들 부들부들.
그냥 까주세요.
어?
오래 같이 놀아줄 만한 가치가 없으니까 그냥 까는 걸로.
아, 어떤 캐릭터든 간에 길어지면 이렇게 되는군요.
네. 네, 혀가 꼬여요.
혹시 전영미입니까?
저는 산소 가는 여자 이영애입니다.
하, 덧니는 이영애는 처음 봤는데 아무튼 예, 까겠습니다. 깝니다. 엿! 쭉 가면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또랑에 빠졌어요?
또 전영미가 맞습니다. <laughs> 역시 이런 단어 선택에서 아무리 불을 꺼놔도 들키는 거지요.
응?
빛나는 덧니와 또랑이라는 단어, 전영미가 틀림없습니다.
끼리끼리.
네?
솔리드? 솔리드가 뭐예요? 솔리드지. 아, 정말. 끼리끼리.
모습처럼
하는 부당한 정치 보복을 받고 있는 거다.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것밖에 없기도 해요.
이거 알지. 이 전문용어로 이제 배째라 전법이다.
잘 배워두세요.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써먹을 때 있을 거예요.
써먹은 지 언젠데 뭐 옛날 얘기하고 앉았어.
아, 선배님이셨지.
엄마? 또 무슨 그게 뭐야 또 그건?
아이고, 제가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아이고, 참.
아, 근데 내 번데기야?
나라를 번데기로 만드셨잖아.
아따, 그러는 분은 뭘로 만드셨는데?
난 콩가루.
진짜 콩가루 많이 날렸지.
많이 날렸지요.
그래서 우리 둘이 합쳤어. 9년.
나라를 아주 그냥 맛있게 만든 거잖아.
죽사발을 만들었죠.
그렇지, 죽사발 곤죽.
맛있었어.
맛깔났지.
나라를 아주 곤죽을 만들어가지고.
곤죽을 만들었다. 곤죽을 완벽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가기 때문에 적폐청산 쉽지는 않을 것이다.
아유, 좋다. 응?
좋지?
예.
여기서 끊어야 돼, 여기서. 응.
우리한테 희망적인 얘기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끊고 이제 들어가고 안에서 얘기합시다.
예. 예, 문 열어요. 예.
들어갑시다. 이제 자동으로 열어갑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우리 일야당 식구들은 그래서, 뭐, 나를 지워버리려고 안 달랐죠?
그렇지.
배신자들, 에이구.
그 얘기하면 뭐하나. 정치라는 건 원래 배신의 요소가 깔리가 있는 거야.
집단으로 뒤통수를 때리네. 응?
이 정도면 뒤통수 아니지 않아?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안 나가는구나.
나가서 뭐해. 원래, 왜 때려.
아유, 떼쟁이.
참, 감사합니다.
순진무구하셔. 천진난만하셔.
그치요?
갈수록 어려지시나봐, 마음이.
제가 원래 동심이 가득합니다.
그 어릴 때, 그 화나면 어떻게 했어요?
아빠한테 가서 일렀지. <laughs>
떼쓰는 거 만드는 줄 알았더니, 개그도 늘었어. 아유, 웃겨.
고마워요. 나도 가끔 내 자신이 웃겨.
나라를 이 꼴 만들어 놓고 말이야. 어쩜 그렇게 재판을 안 나올 수가 있어.
그게 나예요.
본연의 모습.
그렇습니다.
나가도 불리, 안 나가도 불리. 이래도 죄, 저래도 죄. 그래서 뭐 뭐가 나오든 간에, 아, 이 재판은 공정하지 않다. 어?
그렇지.
어.
나 좋고 안 나간다고 전해줘요.
몸 되게 좋아 보이세요.
그래요?
건강 튼튼 뭐.
여기 밥이 나랑 잘 맞나.
아, 멀쩡해 보이시는데 뭘 안 좋다 그러죠?
심기.
아, 심기는 뭐 안 좋겠지만은.
나는 계속 안 나갈 거니까.
공판 기일을 더 미룰 수가 없대요.
응. 알아요.
그래서 저 국선 변호사들만 참석해야지 그렇게 해서 재판했어.
그러든가 말든가.
불리하지 그래 하면은 정당한 사유 없이 안 나오는데 재판은 계속 진행이 되니까.
에휴, 어차피
어차피?
나가도 불리해.
아, 그 얘기, 아.
이래도 불리, 저래도 불리.
분리, 분리, 막분리, 아주, 아주 분리, 몹시 분리, 매우 분리.
매우 불리, very much 불리.
꽤 분리.
꽤 불리.
TBS 9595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MB입니다.
예, 저는 GH입니다.
재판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왜 안 나가요?
안 나가고 싶으니까.
마음대로구나.
에라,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마음대로 해보라 그래요.
뭐 기왕 이래 된 거? 에라 모르겠다. 깡패야? <laughs>
막 가면 돼, 나도.
너무 막 간다.
몸도 안